<clears throat> 안녕, 연습실. 지금 저는 연습실입니다. 제가 지금 어, 팬미팅 연습한다고 해서 이제 연습하고 지금 막 연습 끝나고 이렇게 잠깐 놀러 왔어요. 제가 오늘 어, 이제 여러분들께 조금 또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또 영상 뭐 촬영하느라 스케줄 하나 하고 왔고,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기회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방금은 이제 연습 끝나고 왔습니다. 제가 무슨 곡을 하는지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또 이제 그러면 보시는 분들이 재미없을 수도 있으니까 음, 비밀로 하고 이렇게 네, 하게 되었어요. 그 제가 한 번도 여러분들 앞에서 직접 보여드리지 못했던 무대들이 있잖아요. 이제 코라, 코로나 때문에 이제 티비로 보신 분들도 이제 물론 계시겠지만 이제 실제로 무대를 또 보시는 분들이 또 계실 거니까 또 이제 조금 더 현장에서 좀 좋은 느낌을 살릴 수 있도록 살짝 수정도 하고, 그리고 그, 그 뭐야, 네, 노래도 살짝 수정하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저 살 좀 빼고 있는데 좀 빠지는 것 같나요? 열심히 연습하고 연습하, 연습하고 운동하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스케줄하고 막 그러니까 살이 또 빠지더라고요. Hi guys, thank you for coming. I miss you guys so much. 네, 아 이렇게 비니를 또 쓰고 와봤습니다. 약간 스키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 바지도 약간 이렇게 까실까실한 바지여서 더 스키, 스키 타러 온 친구 같아. 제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이렇게 아, 연습하고 이제 댄서분들은 다 가셨고 이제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皆さん、今日は僕撮影もあったし、そして久しぶりに皆さんに新しい姿を見せるためにスケジュールをしてきました。そしてあのさっきはさっきまではえっと練習して、ファンミーティングの練習して、新しい姿を見せるためにちょっと変質的になんか変更もしましたし、それで皆さんが楽し、楽しみにしてくれたら嬉しいと思います。 네. <laughs> 태민's adorable, adorable. 日本語嬉しいって <laughs> 久しぶりに日本語でちょっとはい言いたかったです。Ti amo 사랑해요. 모자를 벗어 버릴까? 모자를 벗고 싶지만 상당히 머리가 아주 심각하기 때문에 머리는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제가 사실 요새 일찍 자서 이제 또 집에 가면 얼른 씻고 잘 건데 오늘은 좀 반신욕을 해볼까 해요. 오늘 한국은 미세먼지가 되게 심했잖아요. 그래서 목도 좀 안 좋고 좀 잠기기도 했고 그래서 좀 깨끗이 씻고 그렇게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뭐 가능하시면 차라도 따뜻한 차라도 티라도 한잔 하시고 그리고 조금 깨끗이 해서 감기나 혹시나 목 아프지 않게 잘 하시고 주무세요. 요새 그 마스크가 해제됐잖아요. 이제 그래서 그 마스크를 많이 안 차시고 막 하실 텐데 이렇게 공기 안 좋을 때는 그래도 조금 마스크 하시고 그러고 다니시면 좋아요. いつもありがとう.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이제 여러분들 만날 마음에 좀 기대감이 커서 이렇게 자주 좀 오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하러 왔고, 네, 이제 간혹 이렇게 자주 들릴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제 인스타 아이디 제가 바꾼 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이제 한글 그 키보드 타자로 치면은 태민이 엑스 오 에이 엘 에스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오엑스를 또 해가지고 이제 엑스오 오엑스 이렇게 조금 말장난처럼 엑스오 또는 오엑스 이런 뜻으로 좀 말장난처럼 해보고 싶어서 했어요. 사실 그 전에 아이디가 원래 underbar가 좀 많았잖아요. 근데 그 underbar 원래 하나였는데 제가 만들자마자 해킹을 당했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underbar도 많아지고 막 그래서 아 뭔가 조금 어려운 것 같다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사실 지금 아이디는 그래도 좀 쉽지 않나? Also 그 또는의 also로 하면은 조금 기억하기 쉬워요. 엑스오, also, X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바꿨어요. 오랜만에 시, 그냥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이게 웃음이 아직도 볼살이케요. 넘쳐 흘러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댓글 그 여러분 글 써주신 걸 좀 읽어볼까? How are you? I'm very good. Um, I miss you guys so much. Thank you for waiting. Adorable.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 guys adorable. 소, 소브랑 미스코통가. 아, 못 알아듣겠다. 음. 팬미팅 못 가. 너무 슬퍼요. 아, 그래요. 멀리서 또 이제 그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또 볼 수 있게끔 또 어떻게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요새 하루에 한 끼 먹고 이제 그냥 막 연습하고 그리고 가볍게 제가 집에서 이제 운동하고 그러면서 지내면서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끼 먹는 대신에 뭔가 식단을 이렇게 막 한다기보다는 조금 먹고 싶은 거 든든하게 먹고 그렇게 간헐적 단식으로 다이어트를 진행 중입니다. 네, 그러고 있어요. 하트, 하트. 네, 그래서 사실 조금 막 엄청 저녁 되면 배고팠는데 또 막상 이게 여러분 아마 아시겠지만 열심히 움직이고 나면 배가 또 안 고파요. 신기하게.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또 제가 또 열심히 연습한 날은 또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오늘은 그렇게 좀 허기지지 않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에 다섯 끼는 먹어야지. 그렇게 먹었었어. 나 그렇게 먹었었어. 너무 나한테 너무 과분한 사랑을 주었다랄까.
<laughs> 오빠는 다섯 끼 먹어. 내가 굶을게. 진짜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잘 먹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몰라. 아무튼 이제 온 김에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내일 아마 티켓 오픈이 될 거예요. 그 팬미팅 앞 그 티켓이 오픈이 되는데 팬클럽 분들 한해서 아마 오픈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오픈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음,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렇게 팬미팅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와서 목소리 들려주고 우리 회포를 같이 풀었으면 좋겠어요. 못다한 이야기, 그리고 서로 서로 눈도 자주 맞추고 설레이고 뭔가 기쁘고 그런 뭐랄까 여러분들의 모습이 너무 보고 싶어요. 제발 행복한 시간 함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그 뭐지? 고민 중이에요. 팬미팅 때 지금 머리 색깔이 제가 지금 갈색? 좀 조금 밝은 갈색 정도 되는데 그 염색을 할까 싶어요. 어떻게 염색을 뭐 할까 말까, 뭐 톤 다운 할까, 톤을 좀 밝힐까, 아니면 좀 어떻게 해볼까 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번 의견을 한번 줘보세요. 제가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아무튼 오늘이 사월 십이일, 이제 좀 있으면 십삼일이 되고, 네, 여러분들 팬미팅 많이 응모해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시고 그리고 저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늘 함께 곁에 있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랜만에 샤이니 노래 중에서 그 늘 내 곁에 있어? 늘, 아, 늘 그 자리에. <laughs> 늘 그 자리에라는 곡을 오랜만에 오늘 들었어요. 그 셜록 앨범에 있는 노래인데 그 노래 들으면서 혼자 아, 여러분들 그게 이제 팬분들을 위한 팬송이었는데 그걸 들으면서 와, 이때만 해도 이런 마음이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구나 하면서 새삼 또 되게 또 추억에 잠겼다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 그거 얘기해도 되나? 위버? 안 돼. 네. 아, 아, 여러분들과 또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또 앞으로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거기서도 많이 뵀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태민 버블 거기서도 여러분들 많이 봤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로도 자주 봤으면 좋겠고, 팬미팅으로도 자주 봤으면 좋겠고, 그냥 자주 계속 보고 보고 닳도록 봐서 우리 서로 서로 행복해졌으면 좋겠고, 기뻤으면 좋겠고, 그래요.
아, 그리고 혹시나 걱정하신 분들도 하시고 계실 분들도 계실 텐데 그 제가 또 꽁댕이 밥은 잘 챙겨줘요. <laughs> 저는 한 끼 먹지만 콩이랑 댕이는 간식도 제가 또 잘 주고 왔고 저녁까지 잘 주고 왔고 또 들어가서 또 간식도 줄 거라서 애들은 무럭무럭 잘 자라서 행복하게 잘 있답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이만 또 내일을 위해서, 내일 또 제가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촬영을 위해서 컨디션 조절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평일이었고 뭐 오늘 하루가 어땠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 고생 많았고, 그리고 음, 아까 얘기했듯이 목 관리 잘 하고 공기 안 좋으니까 마스크 잘 하시고, 그래 해외에 계신 분들 오늘 이제 막 하루가 시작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좋은 하루 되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가볼게요. 바이바이. またね. See you guys.